탱커는 도일 브루스 단단한 애들밖에 없. 힘들겠는데?
모든 것이 완벽해.
도일 중앙 브루스
이 정도면 괜찮아.
핵? 대박. 나이스. 다개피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엄청 많이
여기로 와.
나이스.
와, 티엔 개잘해.
여기 자르고. 누나 뒤에 조심해.
개잘해.
카인요 개피.
이 정도면 괜찮지.
카인 나이스.
강해져서
여기는 내가 돈 미아가 와야 될 걸?
민들레만 던지고 민들레만 던지고 빠져. 티엔님 살 수 있으면 살아요.
우와, 둘 다 살았대.
우리 궁 개피 없어. 아우 나이스.
아직
카인 데미지 받으면서 카인 개피 나이스.
와, 티엔이 완전,
나이스. 아
와, 진짜 잘해.
가자 누나 가자.
내 흥미를 끌어.
아이고 저 좀 나 죽었다. 나이스. 세계수 대박 세계수 대박. 딜러 다 잡았다 딜러 다 잡았다. Good.
아, 적팀 하기 싫대.
야 우리 원딜들은 한 번도 안 죽어.
오, 예.
승천 승천.
<laughs> 밥 주는 거.
아이씨.
살려주세요.
기절이나 걸려라.
내가 잡을게. 어, 뭐야?
뺏겼. 엘리, 엘리 막.
야, 이걸 이렇게 타이밍 맞춘다고? 나이스.
공기 막았어. 4번. 공격.
이게 조합이 그래서 깡패예요, 지금. 둘이, 야, 이거 약간 좀 넓혀야 돼요, 대신. 진영 좀.
반피 이상.
와, 와, 빨리 와. 그 앞에 가주셔야 저희가 카인한테 그거 안 받고 앞으로 갈 수 있어요. 엘리. 엘리 자르고. 핵사운드. 핵사운드, 핵사운드.
는
잡았어. 나이스.
공격.
네. 야, 그냥 미로만 내요, 미로만. 도일 쪽. 살짝 빠졌다가, 살짝 빠졌다가. 우리 버프 25초야. 한타 해도 돼. 여기 봐줘, 여기 봐줘요. 도일 개피.
와, 딜 좋다. 나이스.
도일 개피. 나이스.
안녕, 브루스. 아, 네.
죽여, 죽여, 죽여. 끝내죠, 끝내죠. 카인만 봐줘요. 카인도 물었다. 마무리. 나이스.
여기로
일로 가죠.
끝내버려야 해.
저격.
아이야. 감사합니다.
나노 맞자.
어, 어. 와, 개 아프네.
나도 죽을 뻔했다, 이거.
저도요.
잡았고. 핵. 아, 씨발.
<laughs>
봄 잡고.
어, 운다. 도일 운다.